다음은 신장식 최고위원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조국혁신당 최고위원 신장식입니다. 다시 한번 이해찬 전 총리님의 명복을 빕니다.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의 단식이 끝났습니다. 조속히 건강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장 대표의 단식은 대한민국 정치사에 몇 가지 기괴한 기록을 남겼습니다. 첫째, 국민 무관심의 기록입니다. 제1야당 대표의 단식이 이토록 국민들께 철저히 외면받은 적이 있습니까? 국민들은 단식의 이유조차 관심이 없었고 오직 한동훈 씨가 오느냐 마느냐라고 하는 구경거리만 남았습니다. 명분이 없으니 비장함도 감동도 없었습니다. 둘째, 국민의힘 반헌정 정당 인증의 기록입니다. 탄핵 2호가 감옥에 간 지 얼마나 됐다고 탄핵 1호를 불러내고 이를 명분 삼아 단식을 중단합니까? 이쯤 되면 장 대표의 단식은 탄핵 원조에게 기사작위를 받기 위한 퍼포먼스가 아니었나 의심스럽습니다. 이번 단식을 통해 국민의힘은 윤어게인 정당이자 박어게인 정당임을 인증했습니다. 탄핵의 강을 건너니 마니 했던 논란도 우스워졌습니다. 국힘에게 탄핵의 강은 건너야 할 대상이 아니라 숭배의 대상임을 확인시켜 주었기 때문입니다. 국힘은 스스로 탄핵 숭배 반헌정 정당임을 인증했습니다. 장 대표는 아무쪼록 조속히 기운 차리고 복귀하시기 바랍니다. 장 대표의 탄핵 1호 기사 작위식 때문에 늦어진 통일교 신천지 등 정교유착 특검, 자본시장 개혁, 각종 민생 법안 등 산적한 법안들이 국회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코스피 5천 시대 관련해서 한 말씀 더 드리겠습니다. 장동혁 대표는 들불 같은 국민의 탄식을 예언했지만 지금 들불처럼 번지는 것은 코스피 5천 돌파에 환호하는 국민들의 목소리입니다. 이재명 정부는 절대 코스피 5천을 달성할 수 없다고 저주를 퍼붓던 장 대표와 국힘 정치인들의 발언이 SNS에서 들불처럼 퍼지고 있습니다. 코스피 5천 시대는 저절로 오지는 않았습니다. 극우 보수 정치 세력들의 낡고 협소하며 사악하기까지 한 경제관을 진압하고 이뤄낸 결과였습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국민들께서 정책의 효능감을 느끼고 계십니다. 자본시장을 정상화, 선진화하고 부동산 중심의 자산투자 구조를 개선할 수 있는 기회가 온 것입니다. 강력한 자사주 소각 의무를 담은 3차 상법 개정, 중복 상장 금지와 더불어 주가지수 상승 이후로 미뤄둔 금투세 도입 등 자본시장 선진화 정책을 신속하게 추진해야 합니다. 이와 동시에 토지 공개념 도입, 고품질 공공임대주택 건설 등 과감한 부동산 시장 개혁 정책도 함께 추진해야 합니다. 그래야 머니 무브, 즉 부동산 시장에 묻혀있는 자본을 주식시장 등 생산적 금융시장으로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야 주식시장 활성화가 기업과 가계에 실제로 도움이 되는 선순환 구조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낡고 무능한 극우 보수 집단의 저주를 뒤로하고 코스피 5천을 넘어 6천, 7천으로 가는 자본시장과 부동산 시장의 대개혁, 조국혁신당이 앞장서겠습니다. 주식시장의 활황이 민생경제의 온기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신장식 최고님 감사합니다.